어, 형님들 계시네. 음, 이번에는 어, 많이들 아시는 이제 바다의신 부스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바다의신 부스를 한번 촬영 한번 해볼게요. 한번 천천히 한번 로드들 한번 제품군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의신. 일단은 카리아? 카리아 스피어. 어우, 엄청난 장대예요, 여러분. 갈치 전용 로드 육십오만 원. 섹시한 낚싯대라는 이런 컨셉인데요. 요거까지 포함인가 본데. 어머! 어, 육십오만 원짜리 갈치 로드하고, 얘는 뭐지? 어, 우럭 전용대 스피어라는 분인데 떨어졌어. 제가 떨어진 게 아니구나. 한번 꽉 눌러드리고, 이십삼만 원짜리 로드 케이스 포함. 어, 우럭 전용 엠엘 로드네. 엠엘 로드. 우럭 전용 로드인데 검은색, 빨간색, 어, 어, 뒷파트가 뒷그립이 이렇게 짧구나. 어, 굉장히 하드하네요. 굉장히 두껍고 굉장히 하드합니다. 어, 역시 우럭 전용대답게 또 이렇게 나왔네요. 이십삼만 원. 그리고 따로 후지 가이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 그나마 야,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문스타라고 이번에는 십오만 구천 원짜리, 십오만 구천 원대 이십 대 한정 로드 케이스 증정. 이거는 뭐예요, 사-, 사모님? 이십 대 한정 로드 케이스는?
네, 이십 개만 준다는 거죠, 로드 케이스를. 선착순 이십 명한테만 저 로드 케이스 저 되게 고급스러운 거 한번.
아, 저거요?
네.
아, 저거 촬영해 드릴게요.
네, 저.
아, 문어 로드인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문어 로드, 문스타죠?
네네. 이게 스피어.
아, 이거, 아, 이거 접착력이 약해서 계속 떨어져요.
네, 네.
지금 근데 문, 이게 지금 길이가 문, 문어 로드 치고는 조금 짧게 나왔네. 한, 이 정도면은 한 백팔십?
네.
그쵸? 딱 봤을 때 그냥. 어, 근데 가, 엄청 가볍네요. 어, 나 갑오징어 떼인 줄 알았어. 어머.
어.
어, 진짜 가볍네. 몇 그램에 그 표시가, 스펙 표시가 없어가지고 제가 요, 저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바다의신 제품들이 요즘에 되게 핫, 핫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디자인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예, 굉장히 조금 뭐랄까 귀추가 주목되는 회사, 예, 내일이 기대되는 회사. 근데 예, 문어대 가, 무게가 어떻게 돼요, 사장님?
아, 문어대 보신 거예요? 이게 백 그램에서 한, 예, 예.
와, 그래요? 문어대가?
이게 저희는 이제 왜 그람수가 안 나오는 게 뭐냐면 다른 데는 carbon solid를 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저희는 blank를 말았기 때문에 원단입니다, 이게. 이거 들은 것 같지 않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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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 blank 자체가 가볍네.
예. 가볍죠? 예, 그렇죠.
저 갑오징어 때인 줄 알았어, 처음에.
예.
이제 이, 이걸, 이걸 원단대로 말하세요.
음.
원단으로.
몇, 몇 톤짜리 블랙 카본이에요?
저희가 이거 쓰는 게 삼십 톤.
삼십 톤?
예.
아, 근데 가벼, 그런 게 있거든요. 좀 가벼, 가볍다 보면은 파손, 부러짐, 이게 좀 걱정이 많이 돼요, 솔직히.
예. 근데 물론 부러지는 것도 많지만은 이제 어, 이 원단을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 틀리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경력이 필요한 거고요.
음.
예. 그래서 저희는 일일이 다 테스트를 해서 다 일일이 테스트 거쳐서 제작을 들어가기 때문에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우리 스태프들이나 예, 선장분들이 다 테스트를 해줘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디자인은 제가 이제 하고, 예.
음. 아, 디자인은 좋아요, 당연히.
예, 예. 그래서 이래서 저 선장님한테 호응이 너무 좋아요, 저는.
네. 이 고유적인 요 앞에 요, 요거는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장님?
예. 예. 그러니까 의미는 이제 뭐냐, 삼지창인데, 삼지창을 저 애초부터 제가 런칭하면서, 예, 포세이돈, 사람들이 포세이돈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포세이돈?
근데 하면서 맨 처음에 포세이돈을 상표 등록했더니 상표 등록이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넵튠으로 하면서 바다의신도 같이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미국명으로 넵튠, 한국명으로 바다의신, 상표 등록을 제가 다 했어요.
아, 그쵸, 그쵸. 음.
디자인, 이거, 이거 디자인은 우리 집사람이 한 거거든요.
어.
별도로. 예, 그래서 디자인 등록까지 다 돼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그 로드 길이는 지, 지금 문어 시즌이라서 핫하잖아요, 가장.
예. 예, 예, 그렇죠.
길이는 딱 뭐, 하나예요?
길이, 예, 길이가 이제 일 미터 오십으로 저희가 정해서 하는데요.
일 미터 오십이요?
예, 일, 예, 예.
문어대가?
너무 길면은 닐링할 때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대가 짧아야지 닐링할 때 빨리 하고 빨리 액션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테, 빠른 템포 낚시는 로드가 짧은 게 유리하죠.
그렇죠. 짧은 게 좋죠. 너무 길면은 들었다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추후에 이제 가을이 넘어가면서 시월 달 이후에 사이즈가 네.
예.
키로급이 넘어가잖아요, 사장님.
키로급이 넘어가니까 저 처음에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닐링할 때 빨리 하시는데 일단 문어 잡으면 초보자분들이 너무 겁을 내요.
네. 네.
겁내면 안 되걸랑요. 사실 천천히 세워라 내어라 감으면 자동으로 올라오는데 초보자분들은 떨굴까 봐.
음. 네, 그, 그런 게.
그러니까 예, 그걸 제가 한번 얘기해 주고 싶어요. 예.
음. 어, 근데 백오십이라고.
예, 일 미터 오십인가 그럴 거예요.
야, 백팔십으로 봤는데?
그래서 백팔십 원 사장님 너무 길고 안 돼요.
백, 아, 그러네. 짧네.
예, 이게 백오십인가 백육십 내겠네요. 백육십이네, 백육십. 예, 예.
백육십.
근데 로드가 백팔십이면 안 돼요. 도끼할 때 털려버려요.
음. 그러니까 회사마다 이게 그, 그 개발 컨셉이 있다 보니까는 길게 보는 회사가 있고 또 적당히 보는 회사 있고 짧게 보는 회사가 있고.
예. 예, 예. 근데 저는 짧은 게 좋아요. 근데 사람들이 뭐 이 미터 십이라 해서 다 이 미터 십으로 가는데 저는, 저는 낚시를 제가 하잖아요.
어.
저는 낚시를 사십 년 동안 했기 때문에 일반 조고사에서 낚시하시는 분이 몇 안 됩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출조점도 하게 되고 제가 초보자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낚시 패턴을 제가 잘 읽을 수가 있어요.
아, 네.
근데 어, 사장이 뭐를 한다고 이걸 하는, 저는 낚시를 직접 제가 합니다.
음. 네.
어, 그럼 아무래도, 예.
좀 더 낫죠. 예.
그렇죠. 아무래도 제가 액션 보기가 더 낫죠. 예.
개, 예, 개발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많이 도움이 되고요. 일단은 실기보다 피-, 필기보다 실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내가 자꾸 테스트를 나가서 확인하고 그러면 이제 되게 조-, 반응이 해가지고 업그레이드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하긴 뭐, 예. 다이, 다이와 같은 데서도 최상급 로드가 백칠십 정도 되니까 길이가.
<laughs> 저는 싫어요. 저는 저의 컨셉이 너무 길으면 싫고요.
음, 빠르고 경쾌하고 템포 있게.
이제 그렇죠. 저는, 예, 저는 일 미터 팔십으로 다 기준으로 갑니다.
예.
근데 다른, 예, 저는 다른 노, 다른 데 보면 일 미터 팔십 이후로 가잖아요.
음, 아, 백팔십 전후로. 예.
이 미터 십.
예.
저는 그런 너무 길은 거 싫어요.
음,
털림이, 제가 생각할 때는 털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음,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전 짧은 게 좋아합니다. 예, 예.
아, 일단은 굉장히 기대돼요.
<laughs> 예, 예, 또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가격 대비. 예.
예.
그러면 이 한정 로드 케이스 증정이면은 기본 로드 케이스는 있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예, 예.
원래 없어요?
기, 아, 이, 있는데 그건 또 별도로 돈 주고 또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낚시대를 싸게 만들어 왔으면은, 예, 그렇죠.
아, 아, 로드에 뭐 집중을 다 했다, 가격을.
이 가격에다 온몸을 쏟았기 때문에 제가 로드, 예, 로드 케이스 주면 제가 적자예요.
음, 아, 그 이해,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한정 판매 이십 대만 하는 게, 예, 다 팔고 싶겠죠. 근데 에이에스는 백 퍼센트 제가 해주고요.
그러면 에이에스는 어떻게 돼요?
예. 저희 공장으로 보내시면 돼요. 인천에. 예, 예.
아, 에이에스 보증 warranty card나 뭐 그런 거.
예, 근데 이제 카드도 한 번 더 써먹으려고 안 주는 사람도 있어. 그럼 제, 제 아량이에요.
네, 그렇죠.
사장님, 알았어. 솔직히 얘기하면은 제가 이, 그냥 무료로 해줘요. 근데 사장님 우리 낚싯대를 이걸, 아, 우리 낚싯대 후져가지고 부러졌다.
음,
전 에이에스 안 해줍니다.
음,
사장님, 잠깐만요.
라이트 있어요.
사장님, 제가 했는데 부러뜨렸어요. 그럼 제가 새 걸로 그냥 바꿔줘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서로 양심적이 되면은 내가 그냥 해주는데 낚싯대가 부러지려고 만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상하게 낚싯대 부러지면 우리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예, 그렇죠.
저는 그렇게 싫어요.
음, 예,
그냥 솔직하게 사장님 제가 이거 부러뜨렸는데 하나 해주십시오. 그러면 저 기, 기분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낚시하세요 하면서 부러질 수도 있고 부지에서 부러질 수도 있고 하니까는.
그러면 예, 어, 그럼요. 그럼요. 그걸 내가 빨리 최선을 해서 빨리 에이에스 해주는 게 저희 또, 예, 행위는, 예.
예. 예. 음, 아, 사장님 어떤 자부심이 막 팍팍 느껴져요. 기, 기운이.
아, 그럼요. 아, 이거 또 좋게 봐주셔서.
예.
예, 예.
또 옆에 또 다른 모델도 한번 볼게요.
예, 예. 요거는 이제 제가 이대를 제가 영상을 보여주셔서, 예.
팔라스 참, 아, 참돔 로드구나.
제가 이대를 설명해 드릴게요. 얼마 전에 이대가 제 삼백 대가 나왔는데 가이드가 틀어졌어요. 제가 다 파기시켰습니다.
아, 아, 문제, 가이드 배열에 문제가 있었군요.
이백 대 다 부러뜨렸어요. 예. 예, 예. 왜? 다른 사람들은 왜 싸게 팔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저는 싫어요. 제가 육 년 동안 피눈물을 흘리면서 이걸 걸어왔는데 아웅다웅식으로 팔고 싶진 않아요.
음,
그래서 우리 스태프들 다 모여가지고 야, 다 모여.
어,
낚싯대 다 톱으로 잘라.
예.
그래서 제가 영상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문제가 있는 낚싯대는 절대 나가면, 밖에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다 부셔버려야죠.
예, 예. 그래서 당연하죠. 예, 그렇죠. 근데 우리 선장들은 내 맘 모르고 어, 최 대표님 나도 한 대 이제 몰래 빼주지. 그게 용납이 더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제가 왜 뿌리게, 왜 부러뜨렸습니까? 다 나눠줘 버리죠.
예, 그렇죠.
그, 나, 그 낚싯대가 또 반발되, 남발되면은 제 이미지가 깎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자리에서 이백 대 다 부러뜨렸습니다.
예.
이거. 예, 예.
어, 아, 아, 그러면은
영상은 제가 갖고 있습니다. 예. 이제 바다의신 보면 아마 들어가보면 있을 겁니다.
아, 팔라스 가격이 일단은 중급은 넘어요, 사장님이.
프로티지. 예. 예.
한 이십사만 구천 원 정도.
예, 예, 중급이에요. 예.
네. 이십사만 구천 원에 어, 아, 이쪽이 최상급 라인이에요, 그럼?
그만큼 이제, 이제 저쪽은 좀 싼 것도 있고요. 예, 예. 예, 여기 이제 최상급으로 이제 해놓은 거죠.
아, 참돔 릴시트 보면은
근데 제가 이제 신제품 나오는 게, 예. 여기 이제 팔, 여기 팔라스 다운샷 되고요. 아, 이게 참돔.
아, 아, 참돔 엠엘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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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엘대.
예.
예.
엠엘대고 길이는
길이가 이게 일 미터 몇으로 돼 있나? 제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
이게 백팔십인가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백팔십, 예, 백팔십, 맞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아, 요 일단은, 일단은 사장님 자체가 그러니까 선상에서 너무 길, 그러니까는 그렇게 막 뭐, 뭐 일본 회사 같은 경우는 이 미터가 약간 넘는 이 미터 십오, 오, 이 미터 넘는 로드들 길이가 있는데 사장님은 음.
예. <laughs> 근데 저는 제가 따라갈 이유가 없고요. 저건 제 스타일로 해서 우리 소비자분들도 같이, 예, 해가지고 호응하는 게 제, 제 또 임무라고 봅니다.
예, 그래. 예. 그 옆에는 이제 제토스 이제 광어 다운샷 미디움 대네요.
예. 예. 예, 예.
얘는 컨셉 자체가 미디움인데 이십사만 구천 원.
예. 예, 예.
그러면은 보시면은 어 이렇게 요 파란 어, 참돔하고 이제 같은 색깔 이제 릴 시트를 쓰네요.
예, 같은 계열이고, 예. 예, 예.
그 후지 에이씨에스 릴 시트인가 이게?
예, 에이씨에스, 예, 예.
그 손잡이 이 모양대로 이렇게 다 파여 있는.
예, 예.
그리고 아 후지 가이드 어떤 거 쓰는 거예요? 가이드도 어, 그,
요거는 후지를 안 했습니다. 어차피 카멜레온 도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후지는 도색이 안 됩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별도로 이제 도색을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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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도색을 한 거죠.
와, 아 가이드가 아 가이드가 예, 레인보우, 예, 카멜레온이요.
별도로. 예, 예. 카멜레온 때문에. 예, 예.
오, 처음 봤네. 레.
예.
무게도 상당히 가벼워요, 진짜.
<laughs> 요건 더 가볍습니다. 요건, 요것도 이제 블렌더, 예.
와우, 참돔 로드인데 이게 여기 최상급이 또 따로 있었네요.
요거 다, 예. 예, 여기가 이제 저거, 이제 보면 이제 무창포에서 우리 낚시대 아주
한번 생게 국산이?
발리오스.
백 퍼센트 국산이고요.
예.
잘 들어왔네. 국산도.
아, 삼십사만 구천 원인데 일단 blank 자체가 일단은 레인보우로 해놓으셨어요.
백일 퍼센트 국산이냐. 예. 백오십 퍼센트 잡아주시면 돼요. 백오십 퍼센트.
와, 레인, 예.
예, 이게 카멜레온 무창포에서 저희 낚시대 인기입니다, 지금. 예.
카멜레온에다가 카멜레온 릴까지 얹으면 끝내주겠는데? 일단 릴 시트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제, 예, 닐시트. 요거, 요거 후, 요거 해가지고 후지거에다가 제가 도색을 입혔습니다.
예. 아, 후지 거에다.
예, 예.
어. 야, 카멜레온 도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겠는데?
예. 예.
삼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예.
어, 참돔 엠엘대.
요거는 이제 커플, 커플분들이 많이 사요.
아, 그래요?
강남에서 엊그저께 내려와서 두 대 사가고요.
네, 발리오스.
부부가 낚시대 보고 이뻐다 그래서, 예.
네. 어, 그 다음에 와, 스핑크스 광어 다운샷 이게 최상급이네요.
예, 사고, 예, 저쪽으로 한번 가시죠. 예, 요게, 예, 요것도 이제 삼십사만 구천 원. 이게, 이게 경질, 연질로 보시면 돼요. 참돔, 자, 광어, 참돔. 예, 예.
어, 이게 지금 아까 저 친구보다는 예, 최, 예, 최상급인데 뭐 소개 좀 해주세요.
예. 한 단계 위. 예, 예.
이, 어떤 기, 삼십사만 구천 원의 기술력이 뭐뭐 들어갔는지.
예. 요거는 이제 기술력은 저희 뭐냐면은, 물론 이제 저희 브랜드 메이크 값도 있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카멜레온 색상이 도색이 힘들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몇 번 실패했었어요.
아,
근데 제가 이 색깔을 좋아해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근데 여자분들이 좋아하더라고, 이 색깔을.
아, 남자분들 좋아, 좋아하시는 분 되게 좋아, 엄청 좋아하세요.
예. 근데 이게 물속에서 이게 피면은 반짝반짝 빛나는 게 그렇게 이쁜가 봐요.
아, 이쁘죠.
예, 그래서 제가 디자인을 그 제가 한 거걸랑요, 사실. 예, 디자인을 제가 했는데, 근데 <laughs>
어, 저도 이게 카멜레온 도장 blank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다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힘들어요. 예. 그래서 저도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제 써보더니 이제 무창포에서 저희 낚싯대를 많이 쓰고요.
아니, 거의가 아니라 난 뭐 아예 못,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예.
예, 이 낚싯대를,
예, 무창포 그 선단에서 봤어요. 많이 봤어요.
예, 이거 많이 써요, 저희 낚싯대.
저, 저, 제가 저기 자주 가는 총각피싱.
아, 총각피싱.
예, 껌모.
아, 예, 껌모. 아, 아, 예, 제가 제 메인 스폰 들어갔었어요.
예, 거기서 바다의신 웜이라든가 제품들 많이 봤어요, 저는.
예, 한, 예, 제가 한 물건값을 한 사백, 삼백에서 사백?
아, 그래요? 아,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사장님.
예,
어, 저도 그러니까 바다의신 그 네이버 쇼핑에서 낚싯대 관련돼서 막 계속 제가 주의 깊, 주의 깊게 보고 있다가 예, 서- 총각피싱 갔는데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좀 더 꼼꼼하게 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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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웜하고 이것저것 다.
근데 저기, 이제 그, 하여튼 그 팀들이 우리, 우리 낚시들 너무 좋아해요. 그, 그 지선아 씨인가?
음, 예, 예.
바다의 여신님. 이 낚싯대 뽕 맞아가지고 이거 사러 올라왔었잖아요.
<laughs> 아,
<laughs> 미안하죠. 또 제가 돈 주고 팔아가지고 미안해가지고 또 좋다고 호평도, 호응도 잘해주셔서.
아, 예. 어, 그럼 또 옆으로 한번 넘어갈까요?
<laughs> 예, 예.
아, 또 의류 쪽도 또 있네요.
예, 예.
의류 쪽도 일단 선캡이 예, 흰색, 오렌지, 블랙, 레드 이렇게 또.
예, 이거 선캡이에요. 예, 예, 요거 이제, 예, 예. 요건 이제 다 야광입니다.
아, 야광이에요?
예, 예, 야광 자수로 넣었어요. 예, 저희가.
와, 그건, 그건 밤에 진짜 이쁘겠네.
예, 그래서, 예, 예, 밤에 이쁩니다, 진짜로.
가격은 이만 원.
예, 이거 사만 원씩 팔던 건데 이만 원 제가 이제 하는 예, 예, 예.
아, 오- 아, 그래요? 어, 요거는 티셔츠 한번 보여주세요, 형님.
예, 예. 요건 이제 우리,
어, 네, 넵튠, 바다의신 팀복인 것 같은데, 예.
예, 넵튠, 예. 예, 팀복, 우리, 예. 요게 이제 미국명으로 넵튠, 바다의 신이 넵튠이잖아요.
음, 가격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 제가 상표 등록을 했습니다. 예. 이, 이거는 얼마래요?
어,
요거는 저희가 이제 제가 칠만 원에 팔아요. 십이만 원 팔던 거.
아, 여기, 여기 보니까 쭈꾸미 대가 따로 있네요.
예, 예.
와, 이거 되게 원색적이네요, 컬러 자체가 일단은.
예, 컬러가 이제 네 가지 컬러로 뽑아봤어요.
아, 네 가지.
그래서, 예, 예, 예.
아, 다 쭈꾸미 대구나.
예, 제가 이천 대는 주, 에디션으로 해서 낚싯대가 한 이천 대 나갔어요.
예. 아, 이천 대요?
예, 예.
어, 가격은 지금 현재 육만 구천 원 적혀 있는데요.
낚싯대. 예, 예, 육만 구천 원. 예.
뭐, 어떤가요? 가, 그, 뭐지, 뭐, 장점, 아, 장점 좀 소개해 주세요, 사장님.
예, 예. 근데 이거는 솔직하게 저 남당 피싱 저, 저 남다피시 워너비 아시죠?
예. 예.
워너비오. 그 선장이 테스트한 거고요. 저랑 같이 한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선장한테 제가 의뢰했어요.
예.
이거 테스트 좀 해라. 해가지고 액션을 잡다 잡다 해서 세 번 실패작에 네 번째 이거 테스트 해가지고 나온 거고요.
음.
이게 입질감이 좋답니다.
예, 그렇죠.
예, 수심이 깊을 때 갈 때는 너무 낭창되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약간 이 정도 나와줘야지 수심이 깊은 데 갈 때 이게 입질감을 받을 수 있다는
음. 아, 그렇죠. 작년 같은데 수심 굉장히 깊은데 많이 갔거든요, 서해 쪽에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액션이 너무 낭창되면 안 돼요.
예.
예.
음.
그래서 이게 일 미터 사십오입니다.
길이는 그러면 한 백오십? 사십오? 아, 일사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커플로도 많이 나가요.
일사오. 음. 그럼 액션은 팔 대 이?
예, 팔 대 일로 했습니다.
팔 대 이 액션.
예, 예.
어, 좋네요. 갑오징어까지도 뭐 쭈갑용 갑, 예.
물론 할 수도 있죠. 예. 근데 이쪽에 이제 우리 바토스, 이제 저희 효자 상품.
가지는 갈게요.
어! 어, 제, 아, 네. 제, 네.
네, 갈게요. 뭘 하고 있어 계시는 중이라.
아유, 있잖아요.
아이고, 일요일 날 저 라이브로 볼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요게 이제 바토스. 예, 예, 이제 십오만 구천 원.
바토스 가격이, 아, 이게
예. 요거 이제 인기가 있다 보니까,
제가 제일 많이 보고 제일 많이 팔렸던 가격대 라인인 것 같아요. 예, 십오만 구천 원.
예, 이게 최고 많이 나갔어요, 이게.
어,
이게 저희 회사를 살려주는 브랜드예요.
아,
예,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제가 작년에는 요걸 후지, 후지 가이드 안 끼고요.
예.
일반 국산 가이드 꼈는데 십오만 구천 원 다 매진됐었어요.
아, 예. 음, 국산 가이드 꼈는데도,
예, 예. 근데 제가 너무 고마워서 사실 후지 가이드, 후지 릴시트 끼면은 가격이 업그레이드 돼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가격 안 올렸어요. 그냥 그대로 십오만 구천 원.
어, 어, 아, 후지로 바꿨는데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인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후지 가이드 하나만 낀 게 아니고 전체 다 후지 가이드거든요. 그래서 십오만 구천 원에도 낚싯대 이쁘다 그래서 많이 사가더라고요, 손님들이.
어, 예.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주위 분들은 올리라고 했는데 그냥 옛날 국산 가이드, 후지 가이드 써서 십오만 구천 원이나 똑같이 가니까 반응이 좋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요건 안 먹고 있습니다. 이대는 제가 자신합니다.
어, 예.
예. 제가 농업 메다 이십까지 걸어낼 걸로. 예.
어, 저도 선상에서 배, 선상에서 가장 많이 본 로드 중에 이, 이 분, 이 분들, 예.
예, 아, 바토스. 예, 바토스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이제 해나 때는 아마 통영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예. 음, 해나, 참돔, 아, 예, 그렇죠.
요 해나 때, 해나 때는 참돔 때예요. 참돔 통영은 수심이 깊잖아요. 너무 연질되면 안 돼요. 요가 경질식으로 이것도 나는 연질로 봤는데 이걸 경질로 보더라고요.
음, 음,
수심이 통영은 칠십 미터, 팔십 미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낭창되면 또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정도 액션 나와주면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대도 많이 팔았어요, 통영에. 예. 그러니까 선장들이, 선장들이 좋아해요.
그리고 씨,
예.
저는 궁금한 게 사장님, 지금 이 해나라든가 바토스 모델을 보면은 요 부분 있잖아요.
예. 예.
이 부분을 왜 이렇게 만들어지지?
예.
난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근데 자, 제- 제가 이제 예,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자, 낚시 잘하시는 분들은 어, 대표님 이건 퀄리티 떨어진다는 거예요. 일단 퀄리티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초보자분들이 낚싯대 뺄 때 미끄러워요. 안 빠져.
아,
가위도 다 나가요. 그래서 요걸 제가 한 거예요. 예, 저도 그냥 안 하면 이거 이, 인건비 줄이고 좋죠.
아. 음.
그렇죠?
그렇죠.
인건비 드리고도 하면 초보자분들은 낚싯대 망가뜨리면 안 돼요. 그렇지, 않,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 아, 그런, 그런 용도가 숨어 있었군요.
예, 손에 딱 잡고 한번 틀면 이렇게 빠지잖아요.
예.
밀리지가 않으니까.
그립감 향상이라든가.
예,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좋아해요, 이 낚시대를. <laughs> 근데 낚시 잘하시는 분들은
아, 그러니까 뭔가, 예, 예, 예.
예, 퀄리티 떨어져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했는데, 예, 이유가 있죠.
뭔가 제 이유가 있어서 이거 한번 제일 물어보고 싶었어요.
예,
이 이유. 어, 아니요, 아니면 어떤 휨새라든가 어떤 파워, 토크에 대해서 그런 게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내, 제 생각에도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어떤 건지 사-, 이 제작자의 의견을 꼭 한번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예.
아, 어떤 거, 힘세 말씀하시는 예.
아, 야, 요, 요, 요 부분, 요 부분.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낚시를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일단 저도 이제 이, 이 제품 낚시 하기 전에 이 제품 저 제품 써보잖아요. 그러면 내가 보완할 점을 이제 미리미리 저는 알아두었던 거죠.
예.
그래서 어, 낚시하다가 이것 좀 초보자분들이 낚시하면 많이 부러뜨릴 텐데.
예.
그래서 요걸 사실 요게 이제 전기줄이에요. 저, 전선, 전선, 전선으로 말아서 이거 튜브를 불로 다닌 거예요.
아, 전기줄이에요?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손에 딱 잡히게끔 그립감이 잡혀서 이게 빠지게끔.
어.
그러니까 이걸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건 다 소재가 이건 전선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적응하면은 또, 어, 엄청 빠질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하여튼 나름대로 뭐 이제 제가 또 업그레이드 시킬 건데 업그레이드 시켜도 가격 안 올릴 겁니다.
예. 예. 음, 어.
전 이, 이 회사로 이 제품으로 저를 살려준 거기 때문에 제가 뭐 다 또 업그레이드 시킬 겁니다.
예. 아, 진짜 낚시업계 백종원이 꼭 되셨으면 좋겠다.
예. <laughs> 저는 그냥 서비스로 그냥 소, 초보자분들한테 그냥 제공 편안하게 제공해주고 싶어요.
예. 예.
그냥 낚싯대.
예.
예, 예.
아, 또 옆에 마지막 이제 거의 파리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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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이제 요건, 요건 서해, 서해안 것.
자, 파리, 어. 아, 서해 거.
예.
아, 서해 거.
서해안은 너무 액션이 좀 낭창돼야 되거든요. 참돔 칠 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수심이 얕잖아요.
예.
수심이 삼십 미터, 사십 미터니까 연지를 써줘야 되고요. 수심이 칠십 미터, 팔십 미터 요걸 써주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요건 제가 서해안 거로 해서 하나 더 제작을 한 거예요.
뭐라, 제 봤을 때는 제가, 제 생각에는 팔 대 이, 칠 대 삼 뭐 이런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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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칠 대 삼으로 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건 서해안 거 수심 얕은 데 가서, 예, 예.
예, 그 수심 깊이와 낮, 낮음의 차이에 따라서 휨새를 아예 바꿔버렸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쭈갑대.
그리고 커츠.
예, 커츠.
어우, 쭈갑대.
예, 요거는 이제 액션이 팔 대 이로 줬고요.
와.
팔 대 이.
예.
근데 처음에 사시는 분들이 의문을 하는 게, 어, 사장님, 낚싯대 너무 둔탁하게 보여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시마노 쓰던 친구들도 다 이 낚싯대 많이 씁니다.
아, 이거 지금 초리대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이게 갑오징어 대하고. 예.
아, 나 지금 뭔가 했어요, 지금.
그래서 수심이 어우, 너무 빡세대요.
예.
낭창되면 입질감 없습니다. 수심 깊은 데 들어가면 이 입질이 바로바로 들어오는데 쭈꾸미가 바로 오는데 낭창 낭창 되면 뽕돌 따로 쭈꾸미 그걸 따로따로 놀아요.
예.
그럼 이, 그래서 꽝을 많이 칩니다.
예, 맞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 낚싯대 써보고 많이 이걸 써보고 좋아해요.
음. 아, 근데 초리대를 하나 더 주시니까는 상황과 깊이에 대해서 대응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차피 근데 저는 손해예요, 사실은.
그, 아, 그렇죠.
예, 요거 사면 십이만 원, 요거 사면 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이잖아요.
예.
요거 십칠만 구천 원이에요.
예.
근데 사실 제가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주위 분들이 좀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셔서 제가 요거 예, 확실하게 팁 두 개로 가자.
음, 확실하, 확실하게 하고 가자.
근데 십칠만 구천 원이 비싼 게 아니걸랑요.
예. 예, 그렇죠. 왜 그러면 사람들 쭈꾸미 때 갑오징어 때 두 대 사는 비용이면은, 예.
예, 그렇죠. 그 사장님 저 육만 구천 원이잖아요. 또 십사만 원이잖아요.
예.
또 올 후지 가지고 다 후지 가지고 후지 닐시트 꼈어요.
아, 올후지.
그럼 답이 나오겠죠, 사장님?
아, 그렇죠. 아, 어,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십칠만 구천 원 절대 비싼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렇죠.
요것도 선장들이 저희 낚싯대 좋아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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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절대, 저, 저도 아는데, 저도 로드 굉장히 많이 쓰는데, 팁 두 개 이 정도 후지 들어가면은 십칠만 구천 원이면은 진짜, 예.
예. 예. 이게 all 후지예요, 사장님. 올, all 후지.
예.
후지 하나만 낀 게 아니에요. 예.
그리고, 어우, 엄청 많네, 또.
예.
가스트.
요거는 이제, 예, 이제 사실 이제 낚시하다 보면 좀 비싸다는 분들 많아.
아.
십오만 구천 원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근데 저거는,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다 만들었고요.
예.
요거는 십만 구천 원짜리고요.
예.
근데 가이드는 다 한국 가이드예요. 예.
음.
예. 그래서 그 맞춰서 또 가격을 또 해서 십만 구천 원대로 해, 해서 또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음.
예.
어.
요것도 이제 두 가지로 나뉘고요.
예. 판디온?
판디온이 엠엘대고, 그다음에 가스트가 엠대.
엠엘대. 아, 판디온이 엠엘대고 얘가 가스트가 엠대.
예.
하나만 여쭤볼게요, 사장님.
예.
그러면은 저기 입문자들을 위해서 십만 원권 미만의 로드 출시 계획은 없, 없으신가요?
예. 예. 제가 있어요. 근데 한 그 낚시대가 나오면은 디자인으로 보면 한, 한 삼십만 원대 됩니다.
예.
근데 제가 흰색으로 지금 개발하는 게 있어요. 예.
어.
흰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닐시트는 이제 와인으로 집어넣을 거고요.
네.
제가 고급스럽게 뺍니다.
음.
지금 작업하고 있고요.
어, 그, 그, 그 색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 전체 컬러 라인 보니까는.
예, 저는 와인 칼라를 좋아해요. 이제 우리 바다의신 컨셉이 섹시한 낚시대잖아요.
예. 아, 그래서 거기 써 있, 아, 미스코리아.
그래서 이제 모델도 제가 미스, 미스코리아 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배우도 박노식이 썼고요. 예.
어.
그래서 해가지고 했는데 아마 제가 구만 구천 원짜리로 아마 제가 한번 그걸 한번 출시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진짜 딱 마지막으로, 마지막 올해 이천십구 년도 바다의신 뭐 목표와 포부 뭐 하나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세요.
예.
사장님. 하고 싶은 말.
예, 저는 이제 목표는 사실 목표도 없, 없는 건 아니고 저희 브랜드가 이렇게 출시됐는데 저 너무 고맙고 저도 육 년 동안 하면서 힘들게 걸어왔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서름도 많이 받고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안티도 많았고 근데 속으로 화장실 가서 울기도 많이 울고 왜 낚시하시는 분들이 뭐 잘못되면은 안티가 심하잖아요.
예. 어. 음.
아시잖아요.
아, 그렇죠.
낚시판이. 예, 근데 제가 화장실 집사람 가서 같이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예.
근데 제가 끝까지 이를 꽉 물었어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 오게 된 게 또 저 저희 바토스가 많이 저희를 살려줬고 낚싯대가 살려줘서 제가 이제 하여튼 저는 이제 이 소비자 위주로 컨셉을 많이 잡아올 거고 같이 호응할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물론 비싼 데도 있겠지만 싼 데도 싸다고 에이에스 안 해주고 저 그러진 않아요.
예. 예.
바로 제가 대체해 줄 수 있는 그런 건 제가 가, 가질 거고요. 그래서 이제 너무 좋아하셔서 저희 바다의신을 너무 사랑해 주셔서 뭐 진짜 나름대로 이제 한번 출시해 봤는데 낚싯대가 다 이쁘다고 하시고 해서 반응이 좋아가지고 정말 감사하고, 하여튼 낚싯대도 최선으로 해가지고 최고급으로 속이지 않고, 예, 그냥 해서 아웅다웅식으로 만들고 싶지 않고요.
예. 예. 예.
이제 저희 페이스북이나 저희 이제 유튜브에서 저 낚싯대 부러뜨리는 거 봤을 거예요. 저 이백 대까지 부러뜨렸어요.
어.
가이드 틀어져 가지고.
어.
그래서 저도 왜 눈물이, 저도 장사꾼인데 눈물 안 나겠습니까?
그렇죠.
이백 대면 돈이 몇 천만 원인데 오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이십사만 구천 원씩 이백 대면 오천만 원 아니에요.
예.
전 그 자리에서 낚싯대 다 부러뜨렸어요.
음.
그거 보고 제가 눈물을 좀 많이 흘렸죠. 그래서 제 소비자들한테 아웅하고 싶지 않다.
아.
우리 스태프들 다 불러서 부러뜨려라. 그래서 그렇게 한번 제가 한번 했습니다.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 진짜 저도 그러니까 많이 많은 부분을 바다의신 제품들 좀 많이 몰랐는데 오늘 이렇게 부산 박람회 때 제가 라이브를 했었는데 그때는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그때는 안 갔어요.
예.
예.
그 거의 멀잖아요. 또 비용도 많이 들고.
근데 저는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게, 자, 우리 국내산 브랜드도 잘 나와요, 사장님.
예, 그러니까요.
예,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진짜로.
이번에 와서 생활낚시 박람회 때 제가 처음 왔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국제 사월 초만 다녀가지고 근데 이번에 와서 바다의 신을 이렇게 만나서 저도 되게 어, 너무 좋네요, 사장님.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국산, 에, 국산을 많이 사용해 주세요. 국, 이제 국세, 국산 조구업체들 좋은 회사들 많잖아요.
네, 올해, 올해 또 아, 그렇죠. 예, 맞아요.
우리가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하면은 우리가 더 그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만들 텐데, 이게 자꾸 이게 경기가 어렵다고 허물어지니까 낚시대도 못 만들게 되고, 그래서 지금 조구업계가 많이 힘들어요.
네. 네.
그래서 조구업계를 우리 한국 기업을 많이 살려줘야지.
네.
예.
네.
이런, 이런 좋은 행사도 많이 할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한국.
저는 그 얘기하고 싶어요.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유, 별 말씀을요.
장시간 동안 시간 내주시고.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여기 여기 십만 오천 원짜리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